안녕하세요, 동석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어깨 운동에 대해서 들어갈 건데, 어깨로 하는 숄더 프레스라는 머신 운동이죠. 자, 일단 제가 생각하는 상체 운동은 기본이 되는 동작이 네 가지가 있는데, 앞으로 미는 운동, 앞에 있는 걸 뒤로 당기는 운동, 그때 했던 가슴 운동, 등 운동이죠. 둘이 동작이 같다 했죠. 자, 이번에는 위로 미는 운동을 진행을 할 거예요. 이거랑 같은 게 위에 있는 걸 아래로 당기는 뭐 lat pulldown이라든지 턱걸이 같은 그런 동작이 숄더 프레스랑 동작이 같아요. 그래서 얘는 위로 계속 올리는 힘으로만 진행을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네 가지 동작이 제가 생각하는 상체 운동의 제일 기본적인 동작이라 생각이 들고, 초보자분들은 너무 많이 다양한 운동을 하기보단 고정되어 있는 머신으로 이렇게 네 가지 동작 위주로 많이 연습을 해보세요. 그리고 이제 스미스 머신으로도 한번 연습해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 조금씩 폭넓어져요. 예를 들면 뭐 김치찌개가 있죠. 김치찌개에 꽁치를 넣으면 꽁치 김치찌개고, 김치찌개에 돼지를 넣으면 돼지고기 김치찌개가 되잖아요. 그것처럼 이 숄더 프레스 머신으로 할지, 덤벨 숄더 프레스를 할지, 아니면 스미스로 하는 숄더 프레스를 할지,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소스가 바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기본적인 숄더 프레스 머신에 대해서 들어가 볼게요. 세팅 방법부터 알려드릴 건데, 얘도 의자 높이를 조절을 할 수 있어요. 가슴 운동이랑 똑같게 의자를 위아래로 조절을 할 수 있고, 가동 범위에 따라 의자 위치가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만약에 내가 가슴을 많이 들 수 있는 가동 범위를 갖고 계시면 많이 내리셔도 어깨에 손상이 없거든요. 근데 내가 척추가 굳어 있거나 뭐 round shoulder나 이런 굽은 등이 너무 심하셔서 가슴을 못 들겠어요. 그러면 이 가동 범위를 좀 제한을 하시는 게 좋아요. 그 말은 의자를 많이 올릴수록 손잡이가 많이 내려가죠. 그래서 나는 여기까지 많이 내려야 되는 가동 범위로 하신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만약에 내가 의자를 많이 내렸어요. 그러면 많이 내려도 여기까지죠. 그러면 더 안 내려가도 되는 가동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즉 가동 범위가 짧으시면 의자를 다 내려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, 내가 가동 범위가 좋으면 조금씩 의자를 올리시면서 내가 불편하지 않는 가동 범위로 진행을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. 가동 범위를 늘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일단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, 이 운동도 가슴 운동, 등 운동처럼 허리를 엄청 아치를 만들어야 돼요. 즉 가슴을 하늘 위로 올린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허리가 가슴을 많이 올릴수록 내 주먹은 많이 내릴 수 있어요. 근데 내가 가슴이 많이 죽어 있어요. 즉 굽은 등이에요. 그러면 많이 못 내려가요. 궤적이 바뀌죠. 그 말은 어깨 회전이 들어간다라는 거죠. 그러면 어깨에 손상이 와요. 어깨가 아프겠죠. 그러면 여기까지는 내가 수직으로 내릴 수 있는데 여기서 더 내려가면 회전이 들어가요. 굽어 있어서. 당연한 거거든요. 우리 몸은 메커니즘이 똑같아요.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가슴을 들 수 있게끔 유연해지면 수직 저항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는 가슴 드는 걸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. 그러면 어깨 손상이 많이 떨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만약에 내가 아치를 많이 못하는 상태다 라고 생각하시면 해결 방안이 있습니다. 자, 보면은 이 머신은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. 숫자가 있죠. 1번, 2번, 3번, 4번 이렇게 있는데, 왼쪽으로 돌리는 게 푸른 상태로 얘를 이쪽 방향으로 당기시면 움직여져요. 4번이 될수록 내 몸은 플랫 하게 등받이가 세팅이 돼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만약에 얘를 1번으로 놔주시면 벤치가 뒤로 가죠. 그래서 가슴을 들기 더 쉬워지는 상태로 세팅이 되거든요. 그래서 1번으로 놔주시고 이런 각도로 진행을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. 가슴을 여기서 못 드는 상태면 엉덩이를 뒤로 빼고 그냥 아예 누워주세요. 그러면 억지로 가슴이 내려가거든요. 일단 이렇게라도 가동 범위를 늘리는 게 좋고, 만약에 내가 가슴이나 등이 조금 더 유연해진다고 생각이 들었으면 조금씩 엉덩이를 뒤로 가서 가슴을 들게끔 만들어주세요. 그러면 가동 범위가 조금씩 늘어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가동 범위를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슴을 들고 손은 주먹은 꽉 잡을 거예요. 자, 그 상태로 가슴 운동하듯이 발바닥은 누를 거예요. 이번엔 수직으로 누를 거예요. 여기에 힘이 들어가도록 발바닥을 눌러놓고 가슴은 들고 밀어주세요. 그 상태로 가슴 들면서, 즉 호흡을 마시면서 내려주고 마시고 들고. 자, 발을 잘 쓸수록 몸이 되게 견고하게 느껴져요. 밸런스 잡기가 쉽거든요. 내가 양발을 잘 누르면서 진행을 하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첫 번째, 발을 누른다. 두 번째, 가슴을 든다. 세 번째, 주먹으로 계속 위로 민다. 내릴 때든 올릴 때든 나의 힘의 방향은 계속 하늘 위다. 자, 끝까지 밀었으면, 자, 호흡 마시면서 그대로 밀면서 하나, 둘, 셋. 어우, 시원해. 올릴 때도 어깨를 꼭 고정시키지 말고 가슴 들면서 쭉 끝까지 밀어주세요. 그러면 승모근도 사용이 되거든요. 한 근육만 고립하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다양한 동작으로 근육을 사용하는 걸 선호하거든요. 그래서 억지로 어깨를 내리고 세팅하기보단 호흡만 잘 생각하면서 주먹을 끝까지 밀면 그 동작이 되게 자연스럽게 나와요. 그래서 그런 자연스러운 동작으로 운동을 하는 걸 지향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포인트는 힘을 쓸 때 발 누르는 거, 투명 의자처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두 번째, 아까 말했듯이 가슴, 세 번째 주먹, 이것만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합니다. 그러면 고중량을 가더라도 힘이 계속 잘 들어오거든요. 고립으로만 운동을 배웠다면 이런 식으로도 운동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내 몸이 뭔가 연결이 안 되던 근육이 연결되는 느낌도 받거든요. 온몸을 같이 협응해서 협력해서 사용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운동을 해보세요. 그러면 저는 선생님들이랑 어깨 운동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끝!